여러분 애니악입니다. 저는 지금 나리타 일본에 와가지고 나리타 역에 내려서 저희 집에 있는 역까지 도착을 했어요. 근데 전철에서 스타크래프트 중계를 보다가 캐리어백을 전철에 놔두고 내려버렸어. 그리고 <laughs> 한참 와버렸어. 어떡해. 지금 저기 역무원분한테 지금 캐리어백 좀 찾아달라고 연락을 해놨는데 일단 찾아보겠다고는 합니다. 예, 그 안에는 굉장히 여러 가지 중요한 것들이 많이 들어있어요. 예, 잊어먹으면 큰일 나는 건데, 일단 어디 전철 어딘가에는 아니지. 어쨌든 전철에 있긴 있는데 지금 확인 중이랍니다. 예, 여러 가지 역에 전화를 해가지고 확인 중이라니까, 큰일 났네 진짜. <laughs> 이거 지금 시간 8시인데, 또 그거 찾으러 갔다가 집에 가면 언제 몇 시가 될지 모르겠어. 일단 연락을 한번 좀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큰일 났네. 진짜 내가 미쳤지. 뭐 한다고 그 지하철에서, 어? 홍크, 뭐 저그, 뭐 무슨 저글링으로 이기는 이게 뭐 중요하다고. 이거 보다가 <laughs> 정신 놓고 있다가 갈아타는 데서, 지하철 갈아타는 데서 캐리어백을 그냥 놔두고 갈아타 버렸어. 그래가지고 갈아타고 저희 집 앞에까지 내려왔는데, 그제야 어? 이상하다. 뭔가 허전한데? 느낀 거야. 와, 미치겠네 진짜. 예, 일단 아직까지는 연락이 없고요. 예. 지금 저기 연락을 받았어요. 지금 여기서 야와타라는 곳에, 예, 제 거 같은 비슷한 거를 찾아놨다고 지금 가서 확인을 하라고 합니다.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저는 이제 가방을 찾으러 가고 있는 길이고요. 절대 여행 같은 데 가셔가지고 외국에 가셔가지고 또는 지하철을 타셔가지고 아는 길이라 그러더라도 절대 긴장을 늦추지 마세요. 예, 저처럼 갑자기 뭐에 너무 빠져가지고 자기 내릴 때 같은데 허둥지둥 내리다 보면은 이렇게 잊어먹는 일들이 많이 발생을 합니다. 예. 일단 아직 가봐야 될 것 같아요. 내게 맞는지 안 맞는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 예. 그 안에 뭐가 꽤 비싼 게 많이 들었거든? 예, 이번에 가가지고 뭐 좀 많이 사왔어. 뭐 옷 같은 거랑 뭐 이래저래 다 합치면은 한 100만 원 정도 들은 것 같아요. 예. 이렇게 뭐 돈이 들었다는 게 아니고 100만 원치가 들었다는 얘기지. 제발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지금 시간은 벌써, 예, 가방 잊어먹은 지 한 20분 정도 지난 것 같고 그러네요.
일단 저는 지금 야와타라는 곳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에 가방을 보관하고 있다는데 좀 걱정이 되는 거는 제 가방, 저는 대한항공을 타고 왔거든요. 근데 여기 있는 가방이 이 JAL Japan Airline 스티커가 붙여있대요. 여기 좀 걱정이 되는데 제 거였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찾았습니다. 예, 저기 뒤쪽에 보이는 역에 갔더니 굉장히 친절하게 생긴 영롱한 아저씨가 또 이렇게 가방을 찾아주셨네요. 보시면은, 예, 보이십니까? 예, 굉장히 오래돼 보이는 이건데, 여기 보시면 이게 대한항공 마크도 붙어 있는데 그 옆에 보면 또 이렇게 JAL이 붙어 있습니다. 여기에 제가 최근에 출장을 좀 많이 가다 보니까 예, 이렇게 붙어 있는데 어쨌든 찾았습니다. 다행입니다. 예, 정말 다행이에요. 와, 이거 잊어먹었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어. 예, 이렇게 또 정말 이 여러 가지 일이 많았던 한국 출장 가방까지 찾아서 다행이고, 저는 지금부터 다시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은 들어가세요. 안녕.